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타클래스 감쌤 감은숙입니다.
감쌤, 어, 시간 너무 빠른 것 같아요.
네.
오늘이 벌써 칠월 삼십일일, 칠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네, 맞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이번 주간, 다음 주간 휴가 시즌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저희는 뭐 장이 열리다 보면 물론 뭐 중장기 투자를 하고 하더라도 어, 습관적으로 시, 자꾸 지수를 보게 되고 종목 흐름들을 보게 되기 때문에 지수가 안 열리는 쉬는 장이어야지만 편하게 어디 가서 좀 쉴 수 있지, 그렇지 않으면 계속 쳐다보게 되고 마음이 불편하더라고요. 아마 같은 마음일 겁니다.
예. 자, 좋습니다. 어, 재미와 수익을 드리는 저희 프로그램.
네.
오늘 시장 굉장히 좋았는데요. 오늘 시장 한마디로 정의를 하자면 어떻게 정의를 내릴 수 있을까요?
어, 기분 좋은 월요일이었습니다.
네.
항상 월요일 아침만 되면 블랙 먼데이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고 또 말일이어서 칠월 삼십일일이기 때문에 어, 또 이제 삼 분기의 시작 시점이어서 불안들 하셨을 텐데, 사실 지난주 이 이차 전지의 흐름들이 롤러코스터를 보이면서 정말 시장에서 이차 전지를 논하지 않고는 시장 얘기를 할 수 없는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기분 좋은 월요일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요. 굳이 시장에 이차 전지만이 있는 게 아니라 오늘 같은 경우 로봇도 오르고 에이아이도 많이 오르기도 했고요. 전반적으로 약간 이렇게 소형주 쪽으로 옮기가 중소형주 쪽으로 옮겨가는 그런 흐름들이 좀 붙고 있어서 기분 좋은 월요일이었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또 하나는 또 이차 전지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우리 시청자님들 들고 계신 분들 걱정들 많으셨을 텐데, 물론 수요일 날 가장 고점이었던 가격대까지는 올라오지 못했지만 그래도 어, 화요일 정도 시가 정도 부근까지는 대부분의 그 포스코나 에코프로 그룹주들이 이 반전을 보였다라는 부분들과 역시 대장은 쉽게 죽지 않는다는 거, 어, 그렇기 때문에 일단 고점에서 혹시 보유하신 분들은 걱정스러우시겠지만 조금 더 추세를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흐름과 함께 팔월 달에 이제 내일 시작인데 오늘 또 너무 좀 약간 좋게 끝나서 걱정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파월 의장이 발표한 내용들도 있고 해서 팔월 달이 뭐 물가지수나 이런 내용들을 보면 크게 우리가 여느 때 항상 여름이면 주가가 좀 하락했었었죠.
그렇죠.
예, 그리고 또 휴가라서 소강 상태인데 또 지난주에는 거래대금이랑 거래량이 또 최고치, 코스닥에서도 최, 최고치를, 최대치를 보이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팔월 달 어, 여러분들이 우려하시는 그런 걱정은 조금 접어두셔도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전고점 돌파도 한번 예상해보지 않을까라는 기분 좋은 팔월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교시 배움이 있는 시간 이슈 탐구 생활이에요.
네.
이번 주 어떤 이슈를 통해서 우리가 수익을 좀 누릴 수 있을까요? 어떤 이슈 선택해 오셨나요?
네, 이번 주는 우리 시청자님들께서 아, 요거 요맘때쯤 한번 할 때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기대하시는 섹터입니다. 바로 자동차.
네, 기다렸습니다.
예, 기다렸죠. 예, 실적이 좋은데 못 가서 걱정들 많이 하실 것 같아서 자동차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음, 맞아요. 음, 음.
어, 깊이 있게, 물론 이제 가장 본질적인 문제는 어, 실적이 좋은데 우리가 자동차, 현대차가 또 시총 상위 종목 중에서 실적이 제일 좋다라는 평가를 받았었었고 또 기아도 마찬가지인데요.
네.
이럼에도 불구하고 자동차 부품 업종들과 뭐 상반기에는 사실 소형주들이 부품주들도 어, 급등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들어서 반도체 이 차 전지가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는 가운데 자동차는 좀 소외받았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종목, 이 섹터를 선택한 이유가 걱정들도 많이 하시겠지만 뭐 어떤 매수 관점이라든지 왜 못 가는지 그런 이유를 좀 살펴보고 싶은 그런 욕심이고요. 통상적으로 자동차 완성차의 주가는 실적에 동행을 합니다. 그런데 일 분기에 양사 이익률이 현대차가 구 점 오 퍼센트였고 기아가 십이 점 일 퍼센트로 최대 호실적을 보여주었습니다. 연초부터 상승세를 이어오기는 했지만 이 년간 호실적을 전부 반영하지 못한 그런 상황인데요. 영업이익 대비 주가가 이 주가와 피비, 제 피이알의 valuation이 저평가인 이유는 하나 우리가 살펴볼 게 사실 우리 양쌤도 차 주기를 얼마 만에 한 번씩 교체를 하세요? 자동차는 이제 우리 전기차나 물론 전기차로 이제 바뀌어지지만 이런 어떤 변환되는 섹터가 아니라 반도체와 자동차는 보면 사이클 산업입니다. 사이클, 주기가 있는 산업이죠. 그러다 보니까 매 분기 피크 아웃 논란이 이어져 왔었고 현재 시점에서는 전기차 경쟁으로 인해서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미국 시장에서 견조한 판매량을 이어갈 수 있을지에 대한 우려도 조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테슬라와의 어떤 견주는 부분들, 또 장기적으로는 중국 시장에서의 이익 감소가 좀 있었기 때문에 자동차 업종들이 실적에 비해서 조금 못 간 흐름이 있다, 아쉬운 점이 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들께서 자동차에 대해서 조금 갈급해 하실 것 같아서 이 시간에 제가 자동차를 준비했다. 그리고 못 갔던 이유가 바로 이런 완성차 업체가 어, 드라마틱하게 기분 좋게 못 갔던 이유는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었다라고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차트의 흐름을 보다 보니까는 상당히 좀 아쉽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대장주, 대형주 가장 최선봉에 있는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일월 달 저점 딱 찍고 나서 오월 십일일까지 그래도 굉장히 많이 올라왔는데 최근 들어서 약 두 달간 지금 정체 상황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일, 이 분기에 이렇게 큰 폭의 상승 이유는 방금 말씀해 주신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온 것일까요? 중요한 거는 뭐냐면 어, 지금 정체가 좀 돼 있지만 일월 비해서는 또 올라오긴 올라왔다고요. 그러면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위치에서 우리가 매수가 가능할까요?
일월, 네, 네, 그렇죠. 네.
그 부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찍어주셨어요. 시청자님들은 항상 매수를 해도 좋을까 말까, 또 보유를 해도 좋을까 말까, 이게 이제 가장 궁금한 점이실 텐데, 어, 일단은 지금 일월 달부터 오월 달까지 상승했던 건 말씀하신 것처럼 실적 기대감입니다.
음, 음, 그렇죠.
워낙 뭐 실적이 좋을 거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상승을 했는데 그 다음부터는 전기차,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그리고 포스코 그룹주에 치여서 현대차나 기아에는 수급이 몰리지 못했습니다. 근데 모비스나. 그런데 지금 시점에서 제가 차트를 잠깐 한번 보시면은요.
네.
우리 양쌤이 현대차 차트 얘기를 해주셨으니까 저도 한번 차트를 짚고 넘어가면 사실 완성차의 흐름이 지금 보시면 현재 오늘의 자리, 그러니까 십구만 육천 원짜리, 즉 한 십구만 원 정도 오천 원 이 언저리가 제가 볼 때는 지지를 꼭 해줘야 되는 그런 라인입니다.
네네. 그렇죠.
예, 예, 이중바닥의 라인이고 만약에 조금 더 밀린다라면 사월 달에 한번 변곡점을 보였던 요 눌림목 자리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내려오게 되면 이게 이백, 백이십일 선 언저리거든요.
음. 음.
사실 이렇게 된다면 주가가 완전히 하락 기울기로 멈추는 추세여서 제가 볼 때는 완성차의 흐름이 지금 현대차 같은 경우 십구만 오천 원 지금 이 가격대 라인을 지켜줘야 되지 않을까 기술적으로 라는 말씀과 함께 신규 매수를 해도 좋을까라는 질문을 하셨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
네.
양쌤은 만약에 종목을 사신다면 완성차를 보시겠어요? 아니면 부품주를?
역시 저는 모든 섹터는 전방에 있는 업체보다는 뭐 반도체도 마찬가지죠. 반도체 전방에 있는 뭐 이차 전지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뭐, 뭐 이차 전지 패키징하는 뭐 큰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이런 데보다는 양극재라든 이런 소재, 부품주들의 상승 탄력이 워낙 크기 때문에 동일한 논리일 것 같습니다.
소부장들. 네, 네.
현대차보다는 기아보다는 그 밑에 있는 부품주들.
부품. 네.
상승 탄력은 여기가 훨씬 더 높다.
맞습니다.
음.
그리고 쉽게 생각해 보면 우리가 자동차는 부품은 사실 중간중간 엔진오일이라든지 잘은 모르지만 부품은 갈아야 되죠.
그럼요. 그건 갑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자동차 지금 매수해도 좋을까라는 질문에 있어서 완성차 업체보다는 자동차 부품주 쪽으로 매수의 관점을 보시는 게 좋겠다. 다만 부품주들 중에서도 분명히 차별화 모습이 있을 거예요. 왜냐? 여러분들 자동차 부품주가 놀랍게도요. 내연기관차에는 자동차 한 대에 부품이 총 삼만 개 이상 들어간답니다. 그 한 대에. 그런데 전기차로 바뀌어지면서 부품이 얼마나 줄어드는지 아세요? 어, 만 개 정도로 줄어든대요. 그럼 삼분의 일가량이 부품이 줄어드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 나머지 부품 회사들은 전기차 부품으로 전환을 시키든지 그렇지 않으면 실적이랑 이런 부분들이 어려운 그런 상황에 처해지기 때문에 현재 자동차 부품을 보시더라도 영업이익률이라든지 재고 소진율이라든지 매출액 대비 뭐 시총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고려해서 전기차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부품들, 어, 이런 부품들 쪽으로 옥석 가리기를 하시는 게 훨씬 더 향후 부품사들에 대한 실적과 주가의 어떤 변이들을 볼 움직임들을 볼 때에 상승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아닐까. 저는 매수의 관점으로 본다면 완성차보다는, 완성차보다는 부품주, 부품주 중에서도 전기차 부품. 뭐 그렇다고 양극재, 음극재, 배터리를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전기차에 해당하는 부품주를 보자라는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전기차에 해당하는 부품을 top pick sector라고 지금 말씀을 해주신 건가요?
네, 그렇죠. 네네네.
어, 그러면 종목이 중요하죠.
뭐가 있을까? 네, 그리고 또 전기차에 들어가는 섹터들이 뭐, 뭐가 있을지 한번 봐야 되겠죠.
네. 네. 네네. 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네, 정리를 한번 해주시죠.
음, 네, 맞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어, 여러분들이 전기차 하면 가장 대표적인 게 뭐 배터리도 있지만 자율주행 아실 거예요.
아, 그럼요.
어, 예, 자율주행 운전하기 참 편해졌습니다. 자율주행 서버라든지 그다음에 컨버터, 인버터, 모터, 배터리 셀 이런 쪽의 흐름들과 함께 반도체, 한동안 자동차 반도체가 부족해서 차량 출고도 늦어지고 있었는데 그래서 저는 전장 부품 쪽, 예, 자동차 반도체 전장 부품 쪽의 섹터들, 이런 섹터들이 가장 또 중요한 봐야 할 그런 섹터가 아닌가 싶고요. 그 중에서도 물론 자율주행 관련들이 다 가지는 않아요. 어, 최근에 또 제가 지난 시간도 말씀을 드렸었나요? 한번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섹터인데 카메라 모듈, 카메라 모듈 섹터가 조금 눈여겨볼 만한 그런 섹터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카메라 모듈 관련주들의 흐름을 본다라면 지금 현재 차량 한 대에 카메라 모듈이 한 세 개 정도가 들어갔다면 전기차로 바뀌면서 카메라 모듈이 여덟 대 이상은 차에 부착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굴곡이라든지 어떤 뭐 이런 자세한 부분들까지 면밀히 봐야 되기 때문에 예전에 우리가 스마트폰 카메라 모듈 또는 그냥 일반 자동차용 카메라 모듈하고는 차원이 다른 그런 카메라, 모, 카메라 모듈 섹터여서 저는 전장 부품 중에서도 자율주행에 해당하는 카메라 모듈 섹터, 그 중에서도 종목을 말씀드릴까요?
네, 바로 나왔네요.
네, 아, 나왔나요?
예, top pick 종목으로 지금 보고 계시는 게 퓨런티어죠.
<laughs> 네네, 네네, 퓨런티어입니다.
아, 자, 지금 방송하시느라 그 나온 걸 못 보셨는데 제가 어, 막 예언하듯이 딱 한번 얘기했으면 시청자분들과 저는 다 알고 있었고 <laughs> 우리 감쌤만 속일 수 있었는데 아깝습니다.
어, 제가 눈이 조금 안 좋아서. 어. <laughs> 네, 네. 네, 맞습니다.
자, 예언하겠습니다.
퓨런티어. 네.
오늘 top pick 종목 퓨런티어 갖고 나오셨죠?
예, 맞습니다.
예, <laughs> 맞죠.
퓨런티어.
설명해 주시죠.
어, 카메라 모듈 관련주 중에서 퓨런티어라는 종목입니다. 퓨런티어의 대주주는 바로 하이비전 시스템이죠. 이 종목은 제가 지난주, 지지난주부터 몇 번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오늘은 조금 쉬어가는 그림을 보여주었는데 자율주행 시장 개화와 동시에 전장용 카메라 모듈 탑재 확대에 가장 큰 수혜가 되는 업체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율주행 그 차량 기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이십 년까지는 두 대에서 세 대 정도 카메라 모듈이 부착이 됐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조가 되면서 자율주행 관련해서 카메라 모듈이 한 여덟 개 이상 또 부착이 된다라고 해요. 그리고 기존 카메라 모듈과는 달리 뭐 노이즈라든지 그다음에 정밀성, 왜곡 이런 것들이 어, 자율주행의 특징으로 굉장히 예민하게 작용되는 부분이어서 이 퓨런티어라는 기업이 실적이나 또 valuation, 성장성 이런 면에 봤을 때도 굉장히 고성장을 보일 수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하이비전 시스템도 좋지만 대주주인 어, 제가 볼 때는 퓨런티어가 수급이나 실적적인 면에서 지금 자리에서도 괜찮은 그런 모습들이 아닐까 싶고요. 어, 차트를 잠깐 한번 보시면 음...
네, 차트 보여주시죠.
네, 최근에 사실은 칠월 십구일 날 거래량이 한번 터지면서 윗꼬리를 좀 달기는 했습니다.
네.
근데 저 윗꼬리를 만들어주고 주가가 무너진 게 아니라 그냥 지난번 오월 달 자리 고점이었던 구간까지 살짝 눌러주는 이런 흐름이 이어졌기 때문에 여기에서 오늘 음봉이 저는 오히려 더 예쁜 모습을 만들어 놓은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삼만 오천 원대 매물이 약간 있기는 하나 거래량이 조금만 돌파가 되어준다라면 전고점 삼만 구천삼백 원 돌파도 충분히 나올 수 있고 사만 원 돌파도 한번 시도해보지, 시도해보지 않을까. 다만 요 십구일 날의 거래량이 조금 마음에 걸립니다만 어, 요 거래량만 소화가 된다면 충분히 우상향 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자동차 섹터에서 top pick인 자율주행 쪽을 선정을 해주셨고요. 거기에 대한 top pick 종목 퓨런티어를 선정해 주셨습니다.
아, 근데 저도 하나 궁금한 게 있어요.
네.
말씀 중에 죄송한데 자동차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네네. 저도 자동차 좋아해요.
아,
지금 올해에 어떻게 보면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섹터가 뭐냐라고 하게 되면 저는 삼각구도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차 전지, 반도체, 자동차.
자동차.
근데 이제 이 성장률에서 아직 조금 다른 기타 업종에 대해서 좀 밀리다 보니까 이 두 개의 태양이 싸우고 있는데 제삼자에서 넘버 쓰리?
아쉽죠?
그래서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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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새우, 새우 같은, 고래등에 낀 새우 같은 느낌. 음.
그러다 보니까는 지금 부각이 안 되고 있지만 본인 갈 길 서서히 갈 수 있는 굉장히 건실한 섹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동의합니다.
네, 네, 다행입니다.
음.
<laughs> 네.
어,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주목하시는 수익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필살기 종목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종목 중에 혹시 코멘트 해주실 종목이 있으신가요?
어, 다 지금 사실은 대덕전자나 에스티엑스나 미래나노텍이나 어, 다 괜찮은 종목들입니다. 뭐 좋은 종목입니다.
괜찮습니다. 예. 네네.
그런데 어, 시장 자체가 뭐 반도체이기도 하고 이차전지이기도 하고 이런 뭐 리튬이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시장의 영향을 또 가장 많이 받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러나 또 저점에서 오늘 에스티엑스도 그렇고 좋은 흐름들이 있어서 한 뭐 이번 한 주 또 지켜본다라면 오히려 또 좋은 수익으로 보답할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 싶고요.
음.
그중에서 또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 디디알 파이브, 에이치비엠, 뭐 반도체 섹터 중에서도 아직까지도 더 성장할 수 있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기 때문에 가장 셋 중에 또 종목을 뽑아보라면 저는 대덕전자가 조금 아깝다라는 관점에서 괜찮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지난주 종목 중에 대덕전자에 대한 리뷰를 해주셨고요. 이번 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수익에 도움을 드리게 될 저희의 종목 승부, 승부주 어떤 종목을 감쌤이 준비해 오셨는지 그 세 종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제이시스케미칼, 진성티이씨, 실리콘투 요 세 종목을 갖고 나오셨네요.
네.
지금 시간상 종목당 한 일 분 정도씩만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조금 이차전지나 반도체나 아주 이런 <laughs> 시장의 흐름하고는 좀 별개의 종목입니다.
음. 아, 근데 또 지금 이 확산이 되고 있는, 다시 말해서 이 맥이 흡수를, 시장의 수급을 쫙 빨아들였던 이 차 전지가 주춤하면서 이쪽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소형주 쪽으로. 네. 네.
아, 저는 마음에 듭니다.
제이시스 메디칼, 예, 메디칼 너무 잘 아시다시피 케이뷰티 관련주, 고주파, 초음파, 양 날개를 달고 지금 해외 속으로 침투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음. 네.
최근에 뭐 반등 여력이 나오다가 조금 요 케이뷰티 관련주들이 쉬어가는 모습이긴 한데요. 저는 뭐 제이시스 메디칼, 앞으로 레이저 중심의 사업 모델, 또 초음파 고, 이 고주파로 인해서 빠르게 확산되면서 어 뭐 실적이라든지 또 성장성, 또 피부 미용이 아시다시피 계속 계층이 다양해지고 있고 또 이 피부 또한 한 번 갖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꾸준히 해줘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성장성이 충분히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두 번째 종목은 진성티이씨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몇, 잘 말씀 안 드리는 섹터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이게 약간 또 우크라이나 재건하고 필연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어서. 그런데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중에서도요, 어, 오히려 이 모듈 관련, 주택 관련주들, 뭐 이런 종목들, 금강공업이나 덕신하우징이나 에스와이 같은 종목하고는 조금 다르게 좋게 움직이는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구조적인 성장 스토리를 가지고, 가지고 있는 가운데 광산 채굴 증가와 함께 우크라이나 재건은 필연적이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런 면에서 실적도도 뒷받침이 되는 그런 종목이 아닐까. 그래서 진성티이씨 최근에 또 수급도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종목은 실리콘투라는 종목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케이뷰티 화장품 관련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국내에서는 조금 생소하지만 해외 매출을 하는 국내 브랜드들이 늘고 있는 가운데 국내 브랜드 이 조선미녀, 알아 들으셨나 모르겠어요. 조선미녀가 바로 실리콘투와 협력을 통해서 유럽 삼십이 개국 독점 계약을 맺었다라고 합니다. 어, 뭐 구 다이글 글로벌이 이천십구 년에 인수했던 이 조선 미녀가 인수 첫 해였던 이천이십 년 매출 일억 원을 시작으로 해서 성장성을 보이고 있는데 이 실리콘투 최근 우상향을 보여주다가 단기 약간 눌림목을 받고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양쌤이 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온기가 약간 이렇게 중형주, 중소형주로 퍼지고 있어서 요 케이뷰티와 진성티이씨 한번 수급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케이시스 메디칼, 진성티이씨, 실리콘투까지 세 종목을 이번 주 승부주로 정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주식 투자 인생 중 처음으로 거래가 정지된 종목이 생겼습니다. 바로 초록뱀 미디어인데요. 퇴직금 절반을 투자했지만 최근 상장 적격성 심사까지 앞두고 있어 상장 폐지에 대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저에게 현실적인 조언 부탁드립니다.
예, 그건 잠시 후에 제가 하도록 하겠고요. 음, 아, 지금 말씀해 주신 지금 시청자 사연을 보게 되면은 초록뱀미디어 안타깝게도 거래 정지가 됐습니다. 아, 상장 폐지에 대한 리스크를 지금 안고 있는 상황인데 종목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접근을 좀 해야 될까요?
음, 자, 먼저 말씀드리기 이전에 저희는 여러분들의 사연을 객관적으로 어, 답을 해드려야 합니다. 어, 정답이 없기는 하지만, 주식은 정답이 없지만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려야 해요. 어, 가끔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저희한테 뭔가를 물을 때 답을 정해놓고 우리가 답정너라고 얘기를 하죠. 이런 사연을 듣고도 본인이 희망하는 대답, 이 종목은 좋을 겁니다. 괜찮습니다. 갈 거니까 기다려 주십시오. 기다려도 될 것 같습니다. 라는 얘기를 해주시기를 원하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런데 거기에 부응하는 대답을 하지 못하면 두 부류가 있으신데 한 사람, 한 분은 어떤 분들은 어, 그것 그대로 손절을 하거나 종목을 교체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분은 계속 미련이 남아서 못 가, 못, 손절을 못 하시고 계속 끌고 가시면서 오히려 저희가 질문을 해놓으시고 원칙적으로 해야 합니다라고 대답을 해드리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서운해하시고 속상해하십니다. 그런데 저희가 그렇게 속상해한다고 해서 듣기 좋은 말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냉정하게 들리실 수도 있고 또 아실 거예요. 감 대표가 별로, 감쌤이 제가 별로 그렇게 겉보기에는 그래 보일 수 있지만 이 속마음은 그렇게 차가운 사람은 아닙니다. 그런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종목의 매수가를 얘기를 안 하셨기 때문에 이 시청자님께서 얼마에 매수를 하셨는지, 도대체 이 초록뱀 미디어의 차트가 흘러내리고 있는 장대 음봉이 나오고 하한가를 가고 풍문에 의해서 뉴스가 나오고 또 비덴트라든지 같은 계열회사의 어떤 이슈들 때문에도 급락을 했었는데 그럴 때도 그냥 마냥 보고만 계셨는지 그 가격을 한번 알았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일단 현재 지금 거래 정지 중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거래가 안 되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지금 상장 적격성 실질 심사 사유가 발생이 돼서 실질 심사에 들어갔습니다. 요 절차를 말씀을 드리면 실질 심사가 들어가게 되면 그리고 나서 이 상장 폐지를 할 것이냐, 예, 바로 상장 폐지가 되는 게 아니라 그리고 아니면 개선 기간을 투여, 부여를 해서 그 개선 기간 동안 안에 뭐 보통 일 년이든지 그 기간 동안 안에 재무구조라든지 뭐 이런 내용들을 개선을 해라라고 기회를 주는 경우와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기회를 주고 나서 그 시간이 지나고 나면 또다시 다시 또 어, 상장 폐지를 할 것이냐, 아니면 상장 폐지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이라든지 재심사 이런 기간을 통해서 또다시 개선 부여를 하든지 또는 상장 폐지 확정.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금 거래 정지가 된 지 한 달여 정도, 딱 유월 이십팔 일, 구일부터인데요. 한 달여 지났지만 아직까지 지나가는 과정에 있어서 바로 재개가 될지 안 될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글쎄 제가 볼 때 이 정도의 내용이라면 바로 개선, 어, 뭐 바로 재개가 될 것 같지는 않아요. 어, 또 상장 폐지라는 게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실질 심사에 들어간 기업들 통계적으로 보면 오십 퍼센트 정도는 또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개선이 되는 경우도 있고 또 상폐 수준, 수순을 밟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서 공시가 나오는 내용을 봐야 한다라는 걸 첫 번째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다음에 또 두 번째 멘탈입니다. 우리 시청자님 이거 퇴직금의 절반을 여기다 넣으셨다고 하는데 지금은 이 종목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매일매일 이 종목을 쳐다보면서 가슴앓이를 하시면 못 사세요. 힘들어요. 삶 자체가. 주식의 모든 게 다 매여지게 됩니다. 방법은 그러면요. 내가 지금 갖고 있는 현금, 갖고 있는 종목으로 열심히, 열심히 수익을 내고 여기에서 얼마가 투자됐는지 모르겠지만 만회할 수 있는 만큼 이 돈 어, 조금 냉정하게 얘기하면 없다 생각하시고 열심히 나는 이거 갖고 좋은 종목 사서 우량주 사서, 우량주가 아니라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사서 만회를 해야겠다라는 그런 진짜 입 꽉 깨무시고 매매를 그렇게 하셔야지 여기에 계속 치우쳐서 힘들어하시고 지치고 이러면 다 안 됩니다. 그래서 요걸 또 말씀드리고요. 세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지난 시간에도 카지노 업종이랑 또 상담 들어왔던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시장이 지금 이천육백 선이 넘어갔고 이천육백오십 선에 다다랐고요. 이차전지 반도체 방금 저희가 다뤘던 자동차뿐만 아니라 이 시간에 많이 다뤘던 조선, 에이치비엠, 이차전지 뭐 등등 우상향하는 종목이 너무나 많습니다. 왜 하락하고 있는 종목, 마이너스인 종목, 영업이익 못 내고 매출액도 안 좋고 매일 적자에 허덕여서 결국 나중에 유상증자하고 이렇게 거래 정지되고 이런 종목들을 내 아까운 돈을 투자를 하셔서 돈 투자해서 손실 난 것도 속상해. 종목 내려가서 보는 것도 속상해. 기업이 조마조마 감자라도 할까 유증할까 조마조마 하는 것도 속상해. 왜 그런 투자를 하셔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할 수 있을 때 과감하게 빼서 수익이 나는 종목, 수익이 나는 회사, 영업이익을 내주는 회사, 내 돈을 투자했을 때에 내 돈으로 이 회사가 영업이익을 내고 있는 그런 회사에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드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초록뱀 미디어는 사실 지금 말씀드렸던 세 가지 요건과 그리고 차트에 보면 제가 잠시 후에 일타클래스 감샘 강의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차트에서 이미 다 녹아져 있습니다. 내용들이. 벌써 매도를 하셨어야 되는 구간이었다라는 얘기예요. 이런 것들을 개인 투자자들은 안 보시면 모르실 수 있는데요. 그 부분은 제가 음, 이따가 열한 시 사십 분에 일타 클래스를 통해서 말씀 좀 드리고요. 초록뱀 미디어는 지금은 일단 정지 중이니 제가 드릴 수 있는 얘기는 요 정도까지 말씀드리고 우리 또 양쌤이 좋은 고견을 하나 해주시죠.
네, 그래서 살짝 말씀을 드리면요. 음, 일단 벌어졌어요. 지금 어, 팔지도 못하고 상장 폐지가 될지 안 될지 지금 굉장히 좀 힘드신 상태잖아요. 벌어진 일이란 말이에요. 이거 수습 잘해야 되겠죠. 그러면 객관적으로 이 회사에 대해서 잠깐만 좀 보도록 할게요. 그냥 여기 좀 보시죠. 뭐냐면 요 그, 그 손익계산서 어, 보시게 되면은 이천이십 년도에도 적자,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적자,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적자, 이렇게 적자 상태죠. 올해 일 분기도 적자. 아, 근데 손익계산서만 봐서는 환자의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없습니다. 얘는 그냥 엑스레이 정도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요것만 간단히 볼게요. 아무리 적자 상태이기는 하지만 지금 현재 일월 기준으로 자본 상태에 대한 흐름을 보면 쉽게 설명드릴게요. 자본 잠식이 되려 그러면 아직 멀었어요. 여유가 아직 충분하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적자인데 다행스러운 거는 회계적인 문제에서 지금 자본 잠식이라든지 회사상의 회계 문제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큰 악재가 다가올 가능성은 좀 작은 상황이다. 그나마 이 부분이 좀 다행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어느 정도 여유가 있다. 그러면 어, 이슈, 어, 대표이사의 이슈가 불거졌을 때 거의 대부분의 상장 폐지 수준으로 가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회생 불가한 기업들이 그쪽으로 많이 가게 돼 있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다행인 상태다. 아주 최악의, 아주 나쁜 상태의 재무구조는 지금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슈를 봐서는 제 생각에는 어, 저 아까 말씀하신 우리 감쌤의 생각하고 조금 비슷하지만, 비슷한지는 그 부분은 말씀 안 하셨지만, 저는 얘는 상장 폐지보다는 개선 기간 받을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개선 기간은 받을 것 같습니다. 상태 수준으로 못 가죠, 바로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는 증권거래소에서도 판단을 하는 거죠. 어, 대표이사의 이슈가 있었을 때 이 회사를 살려두면은 회사가 잘 살아날 수 있느냐? 그럼 대표이사라는 문제를 딱 띄워놓고 나서 그 회사 자체의 회계 상황을 봤을 때 어, 아주 최악의 상황, 아, 나쁜 상황은 아니고 그래도 어느 정도의 여유는 있는 상황이다라고 판단이 되게 되면, 그러면 개선 기간을 줘가지고 회사를 정상화시키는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 너무 일단 터진 거니까 제가 긍정적인 말씀, 저, 저 피도 눈물도 없이 말씀드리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제가 드리는 <laughs> 말씀, 이 긍정의 말씀을 좀 믿으셔도 되겠죠? 예, 마음 편안하게 가지시고, 그리고 어, 남은 반의 투자금이 있잖아요. 그 투자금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전략을 한번 구사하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